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솔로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택하시고 부르시어 심령 안에 믿음의 씨앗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수와 같은 말씀을 부어주시고 생명의 빛을 비추시어 그 믿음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기까지 늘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이러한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저희들이 해야 하는 것은 말씀을 중심에 잘 세우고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언제나 모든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솔로몬에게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법도와 명령을 중심에 세우고 그대로 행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은 본래 자신의 이름에 여디디야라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디디야는 여호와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솔로몬이 태어났을 당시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지으신 이름으로서 그의 별칭과도 같습니다. 사실 솔로몬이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갖기까지는 많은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다윗은 우리아를 살인교사하고 밧세바와 동침하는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그 죄로 잉태된 아이를 잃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식음을 전폐하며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부적절한 관계로 맺어진 다윗과 밧세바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다시 얻게 된 귀한 열매가 바로 솔로몬인 것입니다. 비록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고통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그들을 용서하시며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아픔 뒤에 얻은 축복이었기에 다윗과 밧세바에게 있어서 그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자녀였고 하나님 역시 솔로몬을 아끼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 가운데 솔로몬은 21세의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위 초반 이스라엘의 걸림돌이 되는 자들을 심판하는 과정들은 어쩌면 어린 솔로몬에게 힘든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다윗을 대적하고 반역했던 아도니야는 아버지가 죽고 난 이후에도 끊임없이 왕의 자리를 넘보며 동생 솔로몬을 견제했습니다. 더군다나 아도니야와 뜻을 함께했던 군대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시절부터 오랫동안 나라를 이끌었던 주요 인물들이었습니다.
물론 솔로몬을 곁에서 돕는 신하들도 충분히 능력 있는 자들이었지만 자신에게 반역하는 자들을 심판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이스라엘 전체를 통일시키며 나라를 잘 이끌어왔기 때문에 그 뒤를 이어가는 것 자체가 솔로몬에게 적지 않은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며 왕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절에서 3절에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솔로몬은 재위 초반 이스라엘 왕국을 강화시키기 위해 바로왕의 딸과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애굽의 역사 속에서 바로왕이 자신의 딸을 이방 나라의 아내로 내어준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애굽은 나라가 분열되는 위기 가운데 있었고 반대로 이스라엘은 강대국으로 성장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바로왕이 솔로몬과 동맹관계를 맺고자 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아내를 두었던 다윗성은 예루살렘 성을 의미합니다. 당시 다윗의 궁전 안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에 그로부터 구별시키기 위해 그녀를 다윗의 궁전에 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과 자신의 궁을 건축한 이후에 그녀를 위한 궁을 따로 건축해 그곳에 살게 했습니다. 이처럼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은 상황에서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만한 장소가 마땅히 없었기 때문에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산당은 제단이 있는 높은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 이방 민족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장소로 사용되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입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섬기는 우상과 산당을 모두 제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며 제사를 드렸던 것은 아닙니다. 백성들은 마땅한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산당에서 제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고, 솔로몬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며 다윗의 법도를 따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을 보시고 감사하는 마음을 받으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산당은 백성들을 미혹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는 반드시 없어져야 할 장소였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없으며 죄를 이겨낼 수 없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스스로가 올바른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여기지만 그 믿음을 끝까지 확신할 수 없는 것이 연약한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끊이지 않고 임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믿음의 자녀라 칭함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내 기준으로 믿음이 있다고 교만할 것도 없으며 믿음이 없다고 주눅들 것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의 주권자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분만을 의지하는 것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1,000번제를 드리기 위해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갔습니다. 1,000마리의 번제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기브온에 있는 산당만이 그 규모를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까지는 이스라엘에는 두 개의 성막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성막으로서 기브온에 있었고 또 하나는 다윗이 지은 성막으로서 예루살렘의 다윗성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브온의 성막에는 제단만 존재했고 예루살렘의 성막에는 언약궤만 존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주시고 그곳에서 백성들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는 40년 동안 성막은 언제나 이스라엘의 중심에 있었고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도 언제나 성막은 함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 성막은 여러 지역을 옮겨 다니다가 다윗 왕 때에는 기브온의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 당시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찾아오면서 약 20년간 기럇 여아림에 보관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언약궤를 기브온에 있는 성막이 아닌 예루살렘의 다윗성에 장막을 지어 그곳으로 옮겨왔습니다. 다윗은 기브온의 성막과 예루살렘의 언약궤를 모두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은 자연스럽게 두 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의 성막은 제사장 사독이 관할했고 예루살렘의 성막은 솔로몬 왕 때에 그 직분이 박탈된 제사장 아비아달이 관할했던 것입니다.
이토록 분리되어 있었던 성막과 언약궤는 솔로몬 왕 때 성전이 건축되면서 완전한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성막이 온전치 못한 가운데에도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다짐했을 때에도 내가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동안 나를 위한 집을 짓지 않은 것을 책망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브온은 산에 속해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예루살렘에서는 약 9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던 기브온 거민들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당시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여 그들을 속이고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던 족속입니다. 이후에 기브온 지역은 베냐민 지파의 땅이 되었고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 지파의 성읍으로 구별되었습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의 분열왕국 시기에 남유다 왕국에 포도주를 제공했던 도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지역에서 포도주를 저장하던 장소의 흔적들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브온이라는 히브리어 글자가 찍혀있는 포도주 항아리가 유물로 함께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모든 백성들과 신하들과 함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셨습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번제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야 하는 솔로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 물어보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필요하시다면 솔로몬에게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직접 물으신 이유는 그에게 믿음의 고백을 듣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3장 7절에서 9절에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이 늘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후계자로서 충분히 준비를 했다고 해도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수많은 백성들을 통치하는 책임에 비해 자신의 능력과 지혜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솔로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적인 축복이 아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릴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며 너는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걸림돌이 되는 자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이라고 전하며 솔로몬을 격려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다윗 역시 이미 솔로몬의 지혜를 인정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 그의 마음이 얼마나 겸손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간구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인간의 왕이 통치하지만 그 나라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소유이며 진정한 왕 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직접 다스려야 하는 이 세상적인 왕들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왕이 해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이러한 왕을 통해 하나님을 올바로 바라보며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솔로몬이 간구했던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만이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을 올바른 기준으로 세워서 백성들을 다스려야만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간구하는 솔로몬의 고백을 듣고 기뻐하시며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마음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솔로몬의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나라의 통치와 재판까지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의 마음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였습니다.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 같은 제사장이며 그분의 소유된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어둠 가운데 있던 저희들을 이토록 빛으로 인도하시는 이유는 말씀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또한 모든 선과 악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간구한 것처럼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셨고 그가 구하지 않은 세상의 부귀와 영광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솔로몬에게 한 가지 조건을 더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법도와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법도와 명령을 지켜 행할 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겸손한 마음과 순전한 마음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저희들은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을 때 비록 그것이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것을 은혜로 여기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에게로 향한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만을 향해 있기를 원하십니다. 언제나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믿음의 길을 벗어나지 않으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